제가 지역에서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라에서 청와대까지 해고자 후배들이 대장정을 하고 있는데 우리 후배 해고자 동기들이 복직이 돼야 나도 복권이 된다. 제가 손주가 셋이 있어요. 손주들이 이제 제법 커서 말귀를 알아먹는데 우리 아이들한테 아빠는, 할아버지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역사에 기록된 민주화 운동으로 공식 인정을 받아야겠다는 생각이 정말 사무치게 들었습니다. 꼭 한라에서 청와대까지 원직복직 대장정 특별법 제정으로 승리할 것을 기원하고 저희는 함께 하겠습니다. 시낭송 직립보행 구독, 좋아요 부탁하면서 하겠습니다. 결자해지 사필귀정 민점기. 살다 보면 하루 중에 맺히고 걸리는 것이 생길 때 있습니다. 그럴 때 어른들은 말씀하셨죠. 해지기 전에 풀어라. 어서 가서 풀고 내일로 성큼 나아가거라 라고요. 여기 십팔 년째 해고의 감옥에 갇힌 사람들, 공직 배제 사슬에 묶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공직사회 개혁과 공무원 노동 기본권을 외치다 갇히고 묶인 일백삼십육 공무원 노조 해고자들입니다. 대통령과 집권여당은 당신들이 가두고 묶은 사람들을 결자 해지하고 내일로 가야 합니다. 약속한 대로 해고의 감옥, 공직 배제 사슬에서 풀어줘야 합니다. 많이 늦었습니다. 더 이상 늦춰서는 안 됩니다. 몽땅 익기 전에 다른 자리, 제 자리로 모두 돌아가야 합니다. 특별 권력 관계로 올가맨 정권의 하수인이란 굴종의 사슬을 끊어낸 사람들, 공직사회를 병들게 한 동맥경화의 피찌꺼기인 녹슨 관행과 부조리를 걷어낸 사람들, 오직 국민의 공무원이 되자 다짐했습니다. 일하는 사람들이 주인으로 서는 자유의 시대를 노래했습니다. 공무원노조가 생겨서 공직사회 깨끗해졌다고, 공무원노조 덕분에 꿈꿔보지 못했던 노동조합 건설의 부푼 꿈 품게 되었다고 곳곳에서 환호했습니다. 이렇게 환영받고 상받을 사람들이 도리어 갇히고 묶이다니요. 늦었지만 사필귀정, 반드시 다른 자리로, 제 자리로 모두 돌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함께 든 촛불의 시대 정신입니다. 투쟁.